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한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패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친 재앙이 밀려올 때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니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을 깨닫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라. 침상이 짧아서 능히 몸을 펴지 못하며 이불이 좁아서 능히 몸을 싸지 못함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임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파종하려고 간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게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하였으면 소의 양을 뿌리며 되의 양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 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으며 소의 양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의 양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의 양은 작대기로 떨고 대의 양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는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타락한 이스라엘 지도자들에 대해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알아듣기 쉽게 비유로 설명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비유는 늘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주변의 사물들, 또 우리가 쉽게 관찰할 수 있는 것들로 설명을 해주십니다. 오늘 비유는 농사법에 관한 비유로 설명을 해주고 계세요. 특별히 전체 문맥을 보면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오만한 자들로 드러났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하고 죽음의 신과 언약을 맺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를 피난처로 삼지 않고 거짓말을, 그들의 거짓말을 예, 피난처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육에서 이십이 절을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한 돌을 시온에 두었다. 그 시온에 둔 돌은 정말 이스라엘의 견고한 기초돌이 된다는 거죠. 사실 이 말씀은 정말 우리의 어, 모퉁이 돌 되시고 기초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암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온은 결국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거죠. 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두지 않는 이스라엘은 결국 정말 짧은 침대처럼 작은 이불처럼 우리 몸에 맞지 않게 되고, 즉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은 정말로 어, 어, 맞지 않, 몸에 맞지 않는 이불처럼 침대처럼 결국은 어, 자신의 삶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멸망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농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보면 당시에는 농사를 지을 때 논농사보다는 밭농사가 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밀과 보리를 많이 재배했죠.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소회향, 대회향. 소회향은 검정풀씨, 대회향은 회양초씨를 말합니다. 그리고 소맥은 밀, 대맥은 보리를 가리키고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은 씨에 따라 기르는 방식이 다 다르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농부는 언제 밭을 갈아야 할지, 또 얼마만큼 갈아야 할지 그 적당한 때를 또 적당한 방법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농부는 소회향, 대회향, 보리, 또 밀, 귀리 등 이 각각 다른 크기의 씨앗들, 특징을 가지고 있는 곡물들이 어디에 어떻게 심겨져야 되는지를 다 알고 있어요. 네. 왜 이런 비유로 설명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농부에게 이런 지혜를 주신 것처럼 그 지혜로운 농사꾼, 농부가 되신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적당한 때가 언제인지 또 어떻게 나를 인도하고 다루어야 될지를 잘 알고 계신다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밀과 보리 같은 이런 곡식뿐만 아니라 우리를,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 또 어느 곳에 있어야 우리에게 가장 최선의 장소인지 잘 알고 계시다는 뜻이죠.
결론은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잘 아는 그분께 인생을 맡길 때 비로소 우리가 형통하게 되고 정말 행복한 삶, 영원한 삶, 생명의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농사를 어떻게 했습니까? 다 망쳐버린 거죠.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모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경영과 주권을 맡기시길 바랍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가장 연약한 부분, 가장 좋은 부분, 우리의 모든 잠재적인 가능성까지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진짜 주인인데 우리 인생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이유는 진짜 주인에게 인생을 바치지 않고 가짜 주인인 내가 진짜 주인 행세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나를 잘 아실 뿐만 아니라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인도하실 것을 신뢰하고 더 나아가 우리가 속한 가정, 우리가 속한 공동체, 이 우리 이 조국, 이 열방이 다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그분께 모든 방법과 때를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이번 한 주 나와 내가 속한 가정, 공동체, 사회를 위해 정말 우리 공동체를 가장 좋은 때 가장 맞는 방법으로 인도하실 것을 신뢰하며 믿고 감사하고 기대하며 내게 역사하시는 주님을 기뻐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